사람 많나 보다. 아이고. 짠. 아이고, 힘들어. 너무 귀엽다. 그러게. 하얀색도 색이 엄청. 이거 색깔 이쁘다.
파란색도.
너무 얇아. 아닌가? 이런 쪽으로는 여기가 제일 많은 것 같아. 언니가 샀던 쪽. 아, 그냥 뽑으면 되는구나. 이거 샀어?
한 줄이면 목걸이 나오죠, 사장님?
약간 짧을 수도 있어요.
아, 그래요?
예.
그래요? 짧나?
이런 진한 색도 색깔별로 하나씩 있으면 만들 때 훨씬 선명해서 예쁠 것 같아요. 다음에는 다른 진한 색의 비즈를 구매하려고요. 투명색 안에 파란색 들어있는 이런 비즈가 만들었을 때 맑고 예쁜 느낌이 나요. 이건 실제로 보면 보라색과 파란색이 섞인 것 같은데 멀리서 보면 그냥 파란색이에요. 이건 하얀색과 같이 만들면 티가 거의 안 나요. 생각보단 별로였던 것 같습니다. 오히려 투명 안에 이렇게 살색이 들어있는 비즈는 생각보다 예뻤어요. 이것도 투명 안에 하얀색이 있는 거예요.
이건 살구색 비슷한데 더 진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는 4mm인데 해당 투명색이 시작 부분에 여러 개 넣기 좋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추천하고 싶어요. 4mm는 보시는 것처럼 다 투명으로 선택했는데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얀색, 파란색, 연한 분홍색 모두 정말 추천하고 싶어요. 투명과 투명 안에 색이 있는 두 가지의 하얀색 비교예요. 가시기 전에 구체적으로 만들 모양을 생각하시면 색을 고르기가 훨씬 수월해요. 아니면 저처럼 결국 아무거나 사오게 돼서 또 방문해야 한답니다. 이제 솔로몬에서 구매한 제품들을 보여드릴게요. 포인트는 대부분 솔로몬에서 구매했습니다. 두 개 다 5,000원어치고 양은 꽤 많아요. 특히 저 하트는 솔로몬에서만 본 것 같아요. 이니셜은 많이 구매하셔도 특정 이니셜이 적게 들어있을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저는 그래도 모든 이니셜이 최소 7개는 있었어요. 다른 곳들보다 가격 대비 많다고 느꼈습니다. 스마일과 나비만 솔로몬 제품이에요. 하트는 지나가다가 구매해서 기억이 안 나네요. 개당 200원, 총 1,600원이었는데 좀 더 큰 사이즈도 예쁠 것 같아요. 조금 작긴 해도 포인트로 넣기에는 딱이에요. 솔로몬에서 4개에 1,000원인 스마일. 스마일은 작은 게 훨씬 예쁘고 귀여워요. 마음에 들어서 봉투로 구매한 나비입니다. 은은하니 예뻐서 여기저기 잘 어울려요. 올챙이캡 오링과 같은 마무리 재료들은 153이라는 곳에서 구매했어요. 고리 100개에 17,500원, 서지컬 오링 1,000원, 올챙이 캡 5,000원. 해당 가게는 A동, B동 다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B동을 추천할게요. B동 사장님께서 훨씬 친절하시더라고요.
비즈 케이스는 동대문 종합시장에도 종류가 다양한데 대부분 3,000원 정도예요. 다이소가 분할이 다양해서 고르기도 좋고 가격도 훨씬 저렴한 편이에요. 하지만 완벽한 비즈 케이스는 아니기 때문에 쏟거나 없는 건 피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빠르게 비즈를 통에 넣어볼게요. 3mm를 먼저 넣고 4mm를 넣을 거예요. 2mm와 3mm에 비해서 3mm와 4mm는 크기 차이가 많이 나요. 처음에는 4mm가 너무 큰 게 아닌가 했는데 생각보다 유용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